여러분이 왜 유에이이에 오게 됐느냐? 유에이이는 바로 우리의 형제 국가이기 때문에 여기가 바로 여러분의 조국입니다.
여기가 바로 여러분의 조국입니다.
유에이이의 적은 가장 위협적인 국가는 이란이고 우리의 적은 북한입니다.
새끼 무슨 미친년 빤스 찢어지는 소리하고 자빠졌어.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이란 정부가 한국 외교부의 설명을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나세르 카나디 이란 외무부 대변인은
유에이의 적은 이란이고
우리의 적은 북한입니다.
유에이의 적은 이란이고
우리의 적은 북한입니다.
그래, 찌끄려봐.
윤석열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협력국 이란이 졸지에 적국으로 바뀌었습니다. 참 위험천만한 발언입니다.
이란과의 관계 발전에 대한 우리 정부의 의지는 변함이 없습니다.
뭐라 쳐씨부리쌌노?